연운 시작할게요, 오늘. 네, 오늘은 나서스의 얼심을 3개 줘서 앞라인 그리고 스킬로 딜러까지 느리게 만드는 슬로우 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기에 조율자까지 섞어서요. 얼심 하나, 연운까지
발톱이건
짬통으로 50 쓸게요. 아, 야스오. 피관리용으로 야스오 짚고 결투가 신성 받아줄게요.
아직 죽긴 이르다.
베어버려.
이럴심이라 범위가 좀 좁긴 한데 그래도 붙으면 엄청 느려지죠. 갑옷이 있지만 연운 먼저 먹을게요. 이게 피관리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연운 짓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48 reroll 하면서 나서스 3바자 찾고 나서스 3성자 해볼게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지옥의 열기가 시작된다.
춤을 시작해볼까?
내가 상대하지. 내가 좀 괴롭힐 거니. 내가 상대하지.
아, 망할 운빨 게임 조졌죠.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계속 나서스 찾아볼게요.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아, 잭스. 그냥 잭스 받고 잭스에 얼심 넣을게요. <laughs> 어제는 삼성 찍었어요. 칼리 연운 빼주고 그 다음에 50 얼심을 잭스한테 줄게요. 그 다음에 칼리한테 루난까지 요렇게 갈게요.
나에게 진짜
갑옷 먹을게요. 제발 갑옷, 갑옷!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아, 연운 나왔죠? 일단 이열심 장착할게요. 이열심이라 아칼리까지 느려졌죠 지금. 상대방 4영혼이에요. 근데 지금 얼심 때문에 스킬도 빨리 못 굴리고 스킬을 굴려도 느립니다 지금. 엄청 느리죠?
나에게 진짜
아, 뒤집게. 갑옷은 안 나왔죠? 갑옷 나왔으면은 초밥에서 BF 먹으면 되는데.
이 또한 끝날이.
는 4영혼인데 곡궁 없는 제드, 수은 없는 제드라 엄청 느리죠 지금 또. 야, 곡궁 없는데 <laughs> 꾸역꾸역 제드 가네. 오, 삼성? 여기는 지겠는데? 당연히 갑옷 먹을게요. 3월심 만들어주고
그림자로
신비 조율자 받을게요. 지금 3월심이라 범위도 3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나서스 쇠약, 그 다음에 조율자까지 해서 엄청 느리죠 지금.
불로 심판해주마.
칼리 2성 붙이고 헤일은 2성 되면은 쓰도록 할게요.
이 또한 끝나리.
케일템 완성했죠? 케일 2성 붙이면 바로 옮겨줄게요.
불로 심판해주마.
칼리 팔고 아이템 케일한테 주고, 피가 다들 얼마 없어서 그랩은 힘들 것 같고 reroll 돌려서 요네 찾아볼게요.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
불로 심판해주마.
사처형에 이영혼 그리고 지크까지 꼈는데 이거 느려지니까 딜이 안 나오죠? 아까 베이가 삼성덱 있었으니까 막 먹을게요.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떻겠어?
그림자로부터.
8렙이라 그런가 모코가 진짜 안 나오긴 해요. 이제 상대방이 피가 얼마 없으니까 그냥 2레일 3성 만들게요. 니코로.
그래야 함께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아, 드디어 나왔네. 리신도 나왔으면 6신성까지 받아줄 텐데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슬로우 덱이었습니다.